안녕하세요. 앞뜰농원입니다. 날씨가 더워지기 전에 아침 일찍부터 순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번 주는 코로나 잔여 백신 접종을 하고 가족 일이 있어서 하우스에서 일을 못했는데 또 이렇게 순들이 엉망으로 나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. 어, 오늘 칠월 말인데 어, 유목은 원하는 위치까지 키우셨나요? 작년에 저희는 이맘때쯤 어, 기역자 수형에 한 이 미터 정도까지밖에 못 키웠었어요. 그런데 어, 저희 강의 들으러 가면 칠월 말까지 키우고 적심을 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런데 어, 나무가 계속 자라고 이 미터까지밖에 못 컸기 때문에 좀 더 키우고자 하는 욕심에 한 팔월 말까지 나무를 계속 키웠어요. 주지부 쪽을. 그랬더니 어, 이게 너무 늦게까지 큰 나무는 목질화가 되지 못했고, 그리고 겨울에 어, 동해를 입는 나무가 좀 있었어요. 어, 샤인머스켓도 조금 있었지만 바이올렛킹이 그게 더 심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작년에 비가 많이 왔었잖아요. 비 많이 오면서 어, 죽은 유목이 몇 개 있었는데 작년에 올해 이 여기 나무 심으면서 남은 묘목이 있어서 어, 그쪽에 심었더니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위치까지 다 이제 자랐고 많이 컸는데 그쪽은 아직 주간부도 크지 못한 상태예요. 같은 날에 심었는데도. 그늘도 어, 햇볕도 못 보고, 그리고 자랄 때 주는 비료랑 그리고 열매 맺을 때 주는 비료가 다르기 때문에 얘가 성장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올해 죽은 유목이 있거나 이제 보식 계획이 있으시다면 가을 포트묘를 구매해서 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작년에 저희 가을 포트묘 몇 개 심어 놓은 게 있는데 그거는 올해 이제 묘목 정식한 거보다는 훨씬 더 잘 자랐고 상태가 좋았었거든요. 이쪽은 좀 정리되어서 깔끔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.